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서로를 향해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십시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세요. 이 한 주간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 기쁨과 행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 지난 예배 시간에 복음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안에서 선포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복음을 품은 성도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 성경, 말씀인 성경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사람이 성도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말씀의 민족이라고 할 수 있을 유다 민족을 향해 하나님께서 책망을 하셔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오늘 오전 말씀에도 많이 유사한 부분이 있죠. 책망하십니다. 왜 책망하신지 아세요? 전통을 하나님의 말씀과 똑같은 권위를 둬서 얘기를 한다든지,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전통을 더 높게 여길 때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것을 가지고 오늘 말씀이 유대민족을 예수님께서 책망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전통의 권위가 먼저냐, 성경의 말씀의 권위가 위냐, 그 이야기를 지금 자신이 직접 쓴 성경을 토대로 해서 예수께서 지금 유대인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도 해요. 동시에 똑같은 말씀이기도 합니다. 복음주의 신앙의 첫 번째 주된 특징이 뭐가 있냐면 성경을 토대로 한다는 겁니다. 성경을 토대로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나왔어요. 복음이 성경을 통해 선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복음을 품고 살아가는, 지난주에 한 용어를 선택해 본다면 복음주의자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복음에 인생을 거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복음주의자예요. 그럼 인생을 걸게 될 복음은 어디서 나왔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말을 하면, 성도라고 하면, 복음을 믿고 사는 성도라고 하면 어디에 목숨을 걸고 생을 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을 거는 사람이 바로 복음주의자인 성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의 민족이라고 할 수 있을 이 유대 민족이요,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의 권위를, 최상의 권위로 두는 것이 아니라 역전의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걸 하나님의 말씀보다 때로는 하나님과 똑같은 말씀과 같은 권위를 뒀어요? 전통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통은 이 당시 유대 사람들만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에요. 지금도 다 가지고 있어요. 우리 교회도 이제 스물여섯 살이 됐나요? 그죠?
이 스물여섯 살에 맞는 전통이 만들어져 가요. 시간이 삼십 년, 오십 년, 칠십 년 되면 각 하나님의 몸된 지체의 교회가 나름의 전통이 하나씩 다 만들어져 갑니다. 하나든 둘이든 세 개든. 그리고 어느 순간 교회 전체가 다 이것을 경계하지 않으면 전통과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어느 순간 동등해지고 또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말씀보다 인간의 전통이 그 권위가 말씀보다 더 높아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데 교회 전통이 이거니까 바꿔가는 거예요. 전통은 누구를 통해서 만들어져요? 사람을 통해서 만들어져요. 그래서 사람의 말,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권위가 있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교회, 그 공동체 무너져요. 그냥 종교기관으로만 남습니다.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라고 하는 이름만 붙어있지 어느 순간부터 종교기관이에요. 그냥 종교인들이 모여서 이름만 똑같이 외치고 있지 그의 인생에 가장 앞서 있는 것, 그게 인간의 말이고 전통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그 안에 없는 거예요. 그냥 내 말을 보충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더 이상 복음을 품고 사는 성도도 아니요, 복음을 품고 사는 교회 공동체도 아닌 겁니다. 종교기관이요, 그리고 종교인이 지나지 않는 거예요. 유대인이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율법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그렇게 생활 규범으로 만들어 놓고 거기에 맞춰 살려고 어떻게 하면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까 고민하다가 순수하고 선한 의도로 만들어 놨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게 아닌 거예요. 전통이 만들어져요. 이젠 변질돼 가는 거죠. 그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강력한 권위를 갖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사람의 말이, 사람이 만든 제도가. 그래서 교회가 병들고 무너지고 사람이 주인된 교회로 바뀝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하시죠. 고르반이라고 들어보셨잖아요. 우리는 잘 뭐 그런 거 안 하지만 고르반이라고 하는 것이 뜻이 이거예요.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도 지금 뭐 승합차를 구입하기 위해서 그 작정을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유대 사람들도 그런 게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인생을 이렇게 헌신하겠다라는 말로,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물질이라든지 무엇이든 간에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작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일단, 일단 고르반이다라고 해서 작정을 하게 되면 이거는 다른 용도로 어떻게 해서든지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이 예를 들어서 하시는 거예요. 어떤 청년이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삶을 살기 위해서 고르반이라고 하는 것을 했어요. 그런데 부모가 너무 가난한 거야.
가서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부모를 돕고 싶어요, 이 젊은 청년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고르반이라고 떼어놨던 그것을 어렵게 모아 하나님 앞에 헌신한다는 의미로 드리려고 했던 그것을 부모를 돕는 일에 도우려고 하니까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하냐면, 야, 고르반으로 떼놓은 거는 절대 다른 걸로 쓸 수가 없어. 무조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야. 그 안에 사심이 있거든요, 사실. 그런 것들을 통해 배를 불리던 사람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래서 절대 다른 용도로 쓰지 못하겠습니다. 부모를 보며 굶고 있는 부모를 보면서도 자기가 모았던 고르반이라고 하는 물질을 다른 걸로 쓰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 무엇을 말씀하냐면 율법을 어기는 것을 이야기를 하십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나님이 직접 명령했어요. 그리고 출애굽 이십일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굶고 힘들어하는 부모를 바라보면서도 모른 척하는 게 모욕하는 거거든요. 죽여야 되는 거예요. 장로의 전통, 그 안에서 만들어진 전통, 고르반이라고 하는 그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권위를 더 얻어버렸어요. 그래서 말씀은 밑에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지금 그걸 지적하시면서 이야기하며 또 장래 전통도 하나를 얘기하시죠. 손 씻는 것. 손 씻고 먹는 게 좋잖아요. 거기 먼지가 많은 곳 아닙니까? 발도 먼지가 많아요. 그래서 손님이 오면 깨끗한 음식을 먹게 하려고 정결 예식처럼 물을 줬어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물을 찍는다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무슨 의미일까요, 그게? 처음에는 순수하게 손을 씻고 깨끗이 씻어서 먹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게 하나의 의식이 되고 전통이 돼버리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이 물이, 물컵이, 물이 이만한 웅덩이가 있어요. 그러면 톡톡 찍고 그래서 먹는 거예요. 순수하게 깨끗한 하나님 앞에 음식 주신 것을 먹으려고 했던 것이 어느 순간 전통이 되니까 그럴싸하잖아요. 그렇게 만들어져요. 사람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 것을 지키지 않는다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다 어부들이니 그걸 잘 못했던 모양이에요. 그걸 지킬 새가 어디 있습니까? 빨리 일하고 먹고 또 고기 잡으러 가야 되고 또 뭐 해야 되고 하는 열심히 몸을 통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렇게 어떤 전통을 지키기가 참 힘들어요. 그러니까 안 씻고 먹었던 모양이에요, 손을. 그러니까 예수님 보고 당신의 제자들은 왜 장로의 전통을 지키지 않고 음식을 먹느냐고 예수님을 책망하듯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고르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야, 장로의 전통을 지키고 뭘 전통을 지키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보다 낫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그러고 있으면서 누구를 향해 손가락질을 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보다 너희들이 만드는 전통을 더 권위 있게 여기면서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느냐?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도 그런 전통이 있나요? 우리 안에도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이 말씀보다 앞서는 전통이 우리 안에 만들어졌는 것이 있습니까? 그런 것이 있으면 빨리 발견하고 빨리 무너뜨려야 돼요. 전통이 절대 성도와 교회 공동체에 최고의 권위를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을 품고 사는 성도, 성경 안에서 선포된 복음을 품고 사는 성도가 성경을 어떻게 대해야 할 것인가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만들어줘요. 첫 번째가 성경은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다라고 하는 믿음을 다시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을 그냥 오래된 책으로 여기고 산다면 그 성경이 선포한 복음을 말로는 품고 산다고 하지만 정작 그 복음을 품고 살지 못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향하여 어떻게 대하고 계십니까? 생명처럼 여기고 계셔요? <laughs> 어떻게 여기고 계셔요? 왜 아무런 대답을 안 하세요? 밥 먹고 배가 불러서 지금 대답할 힘도 없으신 거예요? <laughs> 성경, 성경 안에 나를 구원한 복음이 성경을 통해 선포가 되었어요. 내 인생을 향해 생명을 준 것이 이 성경이라고 한다면 성경을 어떻게 대해야 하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모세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하면서 성경을 직접 언급하셨어요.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직접 가르쳐 줌으로 말미암아 성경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우리로 알게 한 거죠. 유대인들을 지적하면서, 그 말씀의 민족이라고 하면서 그게 안 되는 것을 지적하면서 말이죠. 여러분 삶의 최상의 권위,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성경이 되어야 돼요. 왜요? 성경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교회가, 성도가 말씀에서 떠나면 그 힘을 잃어갑니다. 읽는 것, 묵상하는 것, 그 말씀을 순종하려고 애를 쓰는 삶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성도 신앙에 흔들리고요, 영적 침체에 빠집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는 다양한 문제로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 성도와 교회 기초에 단단하게 세워져 있어야 돼요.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니 너의 욕심을 내려놓으라고 해요. 성경이 나를 보여주는 나의 죄됨을 보고 깨닫는 거죠. 회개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이런 성경을 여러분 어떻게 대하고 계십니까? 가장 가까이 모시고 살면 안 되고 읽어야죠.
묵상해야죠. 그리고 그 말씀을 순종하려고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성경보다 더 큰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경험이 성경보다 더 큰 권위를 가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학식이, 어떤 지식이, 그것이 성경보다 더 큰 인생의 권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성경이 뭐라고 하던 내가 살아보니, 내가 경험해보니 이렇더라 라고 한번 결정을 내리면 성경이 뭐라고 해도 바꾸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인생에 성경보다 최고의 권위는 뭐예요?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죠. 그가 가지고 있는 삶의 경험인 거예요. 어떻게 그런 사람을 복음을 품은 복음주의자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 저도 마찬가지고요. 모두가 다 복음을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의 최고의 권위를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정하십시오. 인정하는 자는 삶의 모습이 드러나요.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가까이 합니다. 읽지요. 그 말씀을 묵상하지요. 그리고 주신 말씀이 있으면 순종하려고 몸부림을 쳐요. 실패하면 회개 자리로 나아가 회개합니다. 또 말씀 붙잡고 또 일어서는 거죠. 이게 성경을 최고의 인생의 권위로 올려놓은 사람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모든 성도님들, 최고의 권위인 성경을 모든 것보다 최고로 놓고 그 성경을 쫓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러다 보니까요, 성경을 최고의 권위로 올려다 보니까 성도가 피해야 될 것이 있어요. 성경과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들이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처럼 전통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할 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죠. 그 말씀을 쫓아야죠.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것이 부딪힐 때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전통을 더 우선시하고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 틀로 또 다른 사람을 책망하고 판단하고 정죄했다. 그 얘기를 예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충돌이 일어나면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붙잡아야 되는 것이 성도요, 교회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복음을 품고 있다고 한다면, 그 복음을 품은 복음주의자라고 한다면 복음이 선포된 성경의 말씀이 먼저 앞서야 한다는 사실, 그걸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삶을 살다 보면 그게 그렇게 쉽게 되던가요? 부딪힐 때가 있어요. 부딪힘을 느끼면 참 경건한 삶을 사는 사람이에요.
그걸 알아야 되잖아요. 알아야 성경을 최고의 권위로 놓을 수 있어요. 부딪힌지도 몰라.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살다가 내가 원하는 것, 내 지식, 내 경험을 최우선의 권위를 두고 쫓아가는 것이 보통의 사람의 그런 삶의 모습인 겁니다. 그러나 우리 다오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성경을 최고의 권위를 두고 성경과 내가 살아왔던 삶의 경험, 지식, 전통과 부딪힐 때 다른 것이 아니라 성경을 최고의 권위로 올리고 그 성경을 쫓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러면서요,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어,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성경보다 높여놓은 것들이 뭐가 있는지를 찾을 수 있어야겠죠. 종교개혁이 왜 일어났을까요? 무슨 역사, 세계사 시간은 아니지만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을 성경보다 올려놓았어요. 그 당시에는 가톨릭이라고 하잖아요. 카톨릭이고 다른 말로 하면 이제 개신교가 나오면서 신교, 구교가 만들어지면서 구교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종교개혁 이후부터는 이 카톨릭이 성경보다 사람을 뭐 올려놨어요. 사람의 권위를. 누구? 교황의 말, 교황의 말이요, 성경보다 더 큰 권위를 가졌어요. 사람의 말이 성경보다 더 큰 권위를 가졌어요. 그러면서 일반 성도들은 절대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가요, 성경이 전부 다 라틴어로 되어 있었어요. 평민들은 배우질 못하거든요. 설교도 뭘로 한 줄 아세요? 라틴어로 했어요. 못 알아들어요. 성경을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톨릭에 가보면 성당 같은 데 보면 스테인드 글라스가 많이 발달되어 있잖아요. 그게 글자를 모르는 카톨릭 신도들에게 그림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주겠다라고 해서 그려놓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셨던 십자가 잔치는 장면부터 해서 여러 가지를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종교개혁이 왜 일어났느냐? 성경보다 교황의 말이, 그의 판단이 더 큰 권위를 갖는 거야. 교황 마음대로 일어나는 겁니다. 면죄부를 팔지를 않나, 말도 되지 않는 연옥이라고 하는 희한한 곳을 만들어 놓고 돈을 많이 내면 연옥에 걸쳐있던 어, 죽었던 나의 자녀가 천국을 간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교황이 해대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보다 앞서 있어. 위에 있으니까 다 믿는 거예요. 이게 옳지 않다는 걸 알았던 종교개혁가들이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이유가 뭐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니지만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그러면서 다시 말씀 앞으로라고 하는 라틴어를 만들어요. 오직 성경으로, sola gratia, 뭐 sola scriptura, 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직 성경이다. 최고의 권위는 성경에서 온다 하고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인간의 어떤 교황이 외쳐대는 그런 소리는 성경 위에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도 그런 것이 있잖아요. 우리 안에도, 내 안에도 있어요. 성경보다 앞서는 수많은 것들, 이런 것이 아, 성경보다 앞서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깨달아야 돼요. 그래야 그걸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야 성경을 붙잡고 순종하며 쫓아갈 수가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삶을 살아오시다 보면 그런 게 있어요. 모든 판단에 가장 앞서는 게 있어요. 부모를 가진 자녀라고 한, 아, 자녀를 가진 부모라고 한다면 누가 최고의 권위를 가진 사람일까요? 자녀가 될 때가 있더라고요. 자녀가 우상처럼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녀가 최고의 권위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애들을 손도 못 대요. 학교를 한번 가보세요. 애들 함부로 대했다가 난리 납니다. 무슨 폭행이니 뭘 하니 영상으로 찍어서 당장 올려버려요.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사는 거죠. 그렇게 내 삶에서 성경보다 앞서는 권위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찾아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셨을 때 그것은 우상숭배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는 거죠. 그래서 우리 다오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성경의 사람으로, 복음이 나온 성경을 품고 사는 사람으로서 성경을 최고의 권위로 두고 성경을 가까이 하고 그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그 성경을 순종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마지막 한 가지 나누고 싶은 건요, 어, 복음을 보면 복음주의자가 반드시 피해야 될 것이 있어요. 성경을 강조하다 보면 빠지는 오류가 하나가 있어요. 잘 한번 들어보면 두 가지 의미를 갖는 단어인데 성경주의자라는 말이 있어요. 들어보셨어요? 성경주의자. 이게 선한 좋은 의미에서 성경을 최고로 둔다는 말도 있지만 이런 말과 같아요. 나는 나 자신과 성경책만 있으면 됩니다. 옳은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왜 틀려요? 틀리면.
나는 나 자신과 성경책만 있으면 됩니다. 맞는 말 같고 성경을 최고로 올려놓는 것 같잖아요. 한편으로는 맞는 말이기도 해요. 근데 이 안에 깔려있는 다른 하나의 의미가 뭐냐면 다른 지혜, 즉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 가운데 주신 지혜와 지식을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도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성도들도요, 이런 분들이 종종 있어요. 어떤 분이냐면 병원에 안 가요. 약을 안 타요. 주사를 안 맞아요. 그런 분 보셨어요? 있어요. 제사집에 가서 제사 음식 안 먹어요. 못 먹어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주신 일반 은총에 귀한 것들이 있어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지만 또 다른 방편인 일반 은총 안에서 주신 지혜와 지식, 이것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 수가 있거든요. 물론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려주지는 않아요. 성경을 알면 그것을 통해서 또 다른 방편으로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 수 있는 귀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는데, 이 성경주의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성경 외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도 안 보내. 세상 것들 그거 배우면 안 된다고. 응? 그래서 집 안에서 그것만 교육하는 거예요. 성경 교육만. 선한 의미에서 시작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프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병원 가야죠. 금방 나아요. 금방 해결돼요. 철야해도 안 나을 거 병원 가면 삼십 분이면 끝나는 게 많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누리게 하셨어요. 근데 이것 맞아요. 이게 최고의 권위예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하나님의 은총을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무시한다는 거예요. 무시해서 산속에 처박혀 살든 모든 것과 인연을 끊고 살든 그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을 성경주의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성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을 품은 성도는요, 하나님 주신 일반 은총 가운데 누리는 수많은 좋은 고 좋고 선한 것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가지고 선하게 사용하고 선하게 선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주의자가 되려고 해서는 안 돼요. 성경을 최고의 권위로 올려놓고 그 성경을 가장 가까이 하고 그 성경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야 하지만, 그러나 어느 순간 인간의 지식, 인간이 만든 전통이 성경의 권위를 짓누르려고 할 때는 당당하게 종교개혁가들처럼 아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반 은총 가운데 누리게 될 수많은 선하고 좋은 것들은 성도가 그것을 통해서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성도를 돕기도 해야 되고 섬기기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그런 사람 만나면 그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해 주세요. 근데 은근히 있어요. 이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도요, 참 독특하게 자녀를 키우는 부모를 만났어요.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잘 못 알아듣고 그걸 기분 상해 하는 거예요. 자기는 정말 경건하게 살려. 뭐 핸드폰 안 주는 건 말할 것도 없고 그 영화니 뭐니 아무것도 못 보게 해요. 예배는 잘 데리고 오는데 너 야, 이렇게 해서 애가 커서 성인이 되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뭐 학교는 안 보내는 건 당연하고요. 홈스쿨링은 해요. 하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잘 모르더라는 거죠. 우리 성도는 복음을 품은 성도라고 한다면 성경을 최고의 권위로 올려놓지만 그 외에 하나님께서 일반의 은총 가운데 만들어낸 수많은 지혜와 지식을 마음껏 선한 의도를 가지고 사용하고 누구를 섬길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한번 묻습니다. 복음을 품고 복음을 누리는 성도들에게 성경은 어떤 책인가요? 여러분들에게 놓여있는 성경은 무슨 책입니까? 어떤 책입니까? 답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어떤 책일까요? 구원을 완성하게 하는 책입니다. 성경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구원을 완성해야 될 텐데 성경을 떠나서는 구원을 완성할 수가 없어요. 성경이 성도들의 영혼의 생명을 주는 안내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깨닫도록 만들어주는 것, 그게 성경이에요. 아무리 일반 은총 없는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성경이 말하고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 절대 못 발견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누군지 발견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게 합니다. 일단 성경은요, 삶을 바꿔놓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말씀이에요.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가 로마서를 읽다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 죽음을 앞, 죽음을, 죽음의 공포 가운데서도 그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수 있었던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성도라고 하면 성경을 어떻게 대해야 되겠습니까? 네, 어딘가에 처박혀 있다가 주일날 예배드리러 가니 어쩔 수 없이 가지고 와. 지금은 스크린에까지 보여주네. 성경도 필요 없는 것 같아. 그러면 핸드폰을 꺼내서라도 성경 앱이라도 켜서 같이 읽으면 좋으련만 그것도 안 해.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복음을 품고 사는 성도라면서요. 복음이 어디서 나왔어요? 성경에서 나왔어요. 성도가 성경을 멀리하면 하나님을 멀리하는 거예요. 성도가 성경을 멀리하면 생명을 멀리하는 겁니다. 다시 시작합시다. 지금까지 잘 읽지 않았던 성경이라고 한다면 다시 내가 말씀 앞에 내가 나아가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리라. 그 말씀을 묵상하리라. 어렵지만 내 욕심 때문에 순종하여 따라가기는 어렵지만 그럼에도 말씀이 요구한다면 몸부림치면서라도 내가 순종하리라. 그런 결단이 일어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 가장 먼저 눈 뜨면 읽어야 될 것이 성경이고 자기 전에 한 번 더 봐야 될 것이 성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의 사람으로 복음을 품고 사는 그 성도로서 항상 말씀을 가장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